자, 두 번째 장어입니다. 으아, 으아, 으아. 두 번째 장어입니다. 으아, 두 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장어 낚시하러 왔습니다. 장어 낚시. 어, 제가 심심할 때 한 번씩 장어 낚시를 가는데요. 어, 오늘은 지세포 방파제입니다. 지세포 방파제. 지세포 방파제에서 구멍치기로 해가지고 장어 낚시를 합니다. 음, 이 제가 몇 가지 밤낚시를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조만간에. 음, 장어 낚시도 장어 낚시지만은 무늬오징어 생미끼 낚시부터 시작해 가지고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오늘은 장어 낚시입니다. 어, 낚싯대는 십 호대입니다. 십 호에 오이공대고 릴은 팔천 번입니다. 그리고 원줄 삼십 호 <laughs> 그리고 뽕돌 사십 호입니다. 사십 호. 바늘은 참돔 바늘 십육 호입니다. 어, 요걸로 해가지고 미끼는 꽁치 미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꽁치 미끼를 사용한 구멍치기 낚시입니다. 구멍치기 낚시. 어, 저희 낚시방 형님들이 요 근래 장어를 몇 마리 잡아왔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구멍치기 도전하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러 방파제에 나왔습니다. 오늘 즐겁게 낚시해 가지고 몇 마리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하, 이렇게 구멍을 찾는 겁니다. 와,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주게 되면은 좀 있으면은 이게 탁탁 치면서 입질이 옵니다. 자, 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coughs> 어, 제가 조만간에 이제 생미끼 무늬오징어도 이제 준비를 할 겁니다. 준비를 하고 장어 낚시 정말 매력적인 낚시입니다. 몸보신용으로 <laughs> 장어 한 번씩 다녀보십시오. 왔다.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우와, 장어 왔습니다. 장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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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어입니다, 장어. 형님! 자, 이것이 장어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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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아, 미끄러. 우와, 미끄러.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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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우와. 자, 장한수 했습니다. 장한수. 으. 우와, 안 되겠다. 이거 봉지 담아야 되겠다. 우와. 지금도 힘을 쓰네요. 우와, 미끄러. 지금 놓칠 수가 있거든요. 어? 자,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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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우와, 파고들었다. 우와, 크다. 우와, 우와, 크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우와, 크다. 우와, 크다. 우와. 자, 두 번째 장어입니다. 우와, 우와, 우와. 두 번째 장어입니다. 우와, 두 번째 장어입니다. 우와, 크다. 우와, 우와, 크다. 우와. 아.
아, 크다 크다. 우와, 크다. 우와. 자, 우와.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와, 이것이 두 번째 장. 아, 보이나? 이 난중에 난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으아, 으아, 지금 으, 이것이 장어입니다. 이것이. 으아, 이것이 장어입니다. 이것이. 아, 크죠? 피를 빼야 됩니다. 피를. 피를 안 빼면 야들이 완전 발작을 해서. 아, 이게 장어 이 낚시를 하, 어, 저도 그냥 예, 예전에는 뒤에서 구경만 해서 이걸 봤어요. 봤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진짜 입질이 구멍을 제대로 된 구멍을 찾으면은 넣으면 더, 더 올라오고 넣으면 올라오고 넣으면 올라오고 열 몇 마리까지 잡는 걸 봤어요. 그리고 팔도 사장님 잡는 거 막 이 킬로그램짜리 이런 거 있죠. 막 진짜 오리지널 맥주병 큰 거 있죠. 그런 것도 봤어요. 막걸리병 이런 거 <laughs> 정말 크더라고요. 이것도 챔질 타이밍 정말 잘 잡아야 돼요. 또 넣어놨으니까 한번 또 지켜봐야죠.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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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왔습니다. 입질. 자, 물었습니다. 와, 물었습니다. 와. 자, 아, 요거는 조금 작네요. 작습니다, 작아. 아, 요거는 바카스 사이즈네요. 으. 자, 장어입니다. 오늘 이걸로 해가서 딱 세 마리째네요. 올라오면은 바늘 칼로 이 머리를 반 정도 썰어야 돼. 그래야지 야가 빨리 죽어요.
어이구야. 아, 완전 미끼를. 자, 세 마리째입니다. 세 마리째. 자, 입질. 우와. 내비두라고. 어, 계속 들어가는데. 우와, 뺐다, 뺐다. 아. 아, 으. 와, 이 삼백 처음 올라오는데 나는. 와, 이게 기스가 하는구나. 자, 오늘 한 세 시간 동안 해가지고 방파제에서 구멍치기 해가지고 오늘 잡은 녀석들입니다. 어, 큰 거부터 작은 것까지 이렇게 요렇게 나오네요. 쏨뱅이도 가끔가다 한 번씩 큰 것들이 나오곤 합니다. 자, 오늘 장어낚시 한번 해봤습니다. 어, 제가 색다른 낚시를 많이 하려고 지금 노력 중인데, 어, 장어낚시, 무늬오징어 생미끼 낚시, 그리고 볼라구, 볼락 낚시, 많은 종류의 낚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밤에 할 수 있는 낚시, 어, 그리고 앞으로 뱅에돔, 그리고 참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Promise me no promises.